도출하는 사건에 대한 개연성을 부여해준다. 괜찮을까요? 이건 맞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농부는 우연이기도 하면서 개연성도 드러내는 두 가지 동시에 작동해요. 두 개가 동시에 작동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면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어디 부분을 묻는 건지 정확히 읽어야 돼요. 문제에서. 뭘 물어볼지 몰라. 둘 다 돼요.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 이 바보들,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이렇게 했던 애들이 있었어요. 농부 <laughs> 우연히 이렇게 나오는 얘기가 달라요. 자, 이때는 개연성, 부여. 비슷한 말로 필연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 연이 뭔지 아세요? 박연희 씨, 이 연이 뭐야? 그러해요. 우리 자연할 때 연, 내가 그러하다라고 했었죠. 그 연자예요. 자연의 연이야. 근데 이 연은 그러한데 어떻게 그러한 거냐면 랜덤, 랜덤. 정해지지 않은 채 그냥 일어난 거야. 그걸 우리가 우연이라고 하고요. 개연, 필연, 반드시 그러하다. 혹은 그러할 만해서 그러하다. 가능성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됐을까요? 고전소설의 특징이 우연성이 맞는데, 그래서 고전소설의 등장인물 우연 이렇게 하면 틀리게끔 나오는 문제가 이쪽 파트예요. 그리고 미래 사건의 개연성을 부과하는 요 얘기를, 즉 개연성을 부과해주는 얘기를 복선이라고 합니다. 이건 알죠? 중학교 때 배웠지? 초등학교 때 배웠죠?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암시하는 거. 암시함으로써 미래 사건의 개연성을 부여해줄 수도 있는 거. 이게 복선. 이런 메커니즘이에요. 자, 그럼 이거 어때? 이몽룡이 농부에게 변사또 이야기를 들은 것은 우연이다. 개연이다.
개연이다.
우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면 안 돼요. 이야기를 들은 것 자체는 우연이야. 이야기를 듣기 위해 무슨 사건이 있었나요? 개연이라는 거는 무슨 일 전에 그럴 만한 사유가 있어야 돼요. 자, 변사또 이야기를 들을 뭔가 사건이 있었어. 이몽룡이 농부에게 이야기를 들을 그 전에 무슨 장치가 있었어? 없었죠. 이 장치가 없으면 우연이라고 해요. 됐죠? 근데 이몽룡이 농부의 말을 듣고 춘향이의 구출을 해야겠다는 얘기를 들은 것으로 보아 농부의 이야기는 개연성을 부여해주고 있군. 이건 괜찮다. 미묘한 차이죠? 잘 캐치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읽어보고 해야 돼요. 여기는 암기해서 처리 못해요. 이해했지? 지금 졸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른쪽에 좀 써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방금 음영 처리된 다음 문장이야. 그리고 거리는 행색으로 월매와 춘향을 만나는데, 자, 춘향은 내일 죽게 될 자신의 처지보다 이몽룡을 걱정하며, 자, 여기다 있죠. 이몽룡을 걱정하며. 누가? 춘향이. 일단 자기가 내일 죽게 생겼는데 이몽룡을 걱정한대요. 약간 여러 가지 이제 사실 확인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몽룡은 춘향이의 변함없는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 감옥에서 만나기 전부터. 맞나요? 아니. 출도하기 전부터. 맞아요. 이게 낚시하기 좋아. 다 읽어봤지. 좀 편하게 얘기해도 되지, 스토리. 암행어사 출도하고서 이따 볼 건데, 춘향이를 데려와서 몰카한단 말이야. 너 임마 수절한다고, 수청도 안 들고 말이야, 하는데, 너 같은 경우는 싸구만, 내 수청도 들어! 이렇게 하니까 이게 몰카한 거지. 그러니까 춘향이가, 와, 내려온 얘보다 어떻게 쓰레기만 내려오냐 이러고 있었는데, 야야, 나 봐봐. 했더니, 어? 너네? 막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확인한 거 맞아요. 그 춘향이의 정절을. 근데 그때부터 알았다? 아니요, 아니요. 그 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죠. 요 부분 때문에 알 수 있죠. 됐죠? 춘향이를 나중에 출도해서 춘향이를 불러서 몰카하기 전부터, 즉 거짓골로 하고 왔을 때부터 이미 춘향이의 변함없는 마음을 이몽룡은 인식하고 있었다가 요 부분이에요. 이몽룡을 이미 걱정하고 있어요. 자기가 내일 죽는 처지인데도. 그래서 요 부분 잘 기억해 주시고. 자, 그리고 뭔 얘기도 있냐면요. 월매에게 이몽룡 부탁한다도 있어요. 뭐냐? 자기가 죽으면 자기 갖고 있는 이런 뭐 보석이나 이런 폐물들을 팔아서 이몽룡 보니까 거지 됐으니까 쟤 좀 이제 쟤한테 이제 돈이나 주라고. 이런 식으로 유언을 남깁니다. 아, 이몽룡이 듣고 감동하겠죠? 자, 제시된 부분은 생일잔치 시작부터 작품이 끝나는 데까지 일단 휴, 조금 길겠네요. 부지런히 한번 해볼게. 아, 절정부터 시작하네요. 가볼게요. 가까운 읍에 수령들이 모여든다. 여러분들 이 아저씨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운봉영장이 제일 중요해요. 운봉영장. 여러분들 운봉은 지역, 이게 사람 이름으로 가끔 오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아, 뭐 김운봉이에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아니라 운봉은 지역 이름이야. 영장도 써 있는데요. 이 영장은 안 써있지? 여기 있네요. 군대 그 지휘관입니다. 내가 지금 무슨 계급이라고 말해봤자 군대를 안 갔다 와서 잘 모르겠죠. 중대장쯤 돼요. 자주 실망하시는 분 계시잖아. 여러분들 이 개그 요즘에 안 하나? 중대장은 실망했다 이거 몰라? 그래. 그래서 운봉이라는 지역에서 대장, 중대장을 하고 있는 운봉영장. 이 사람이 좀 키워드입니다. 나름 꽤 핵심 조연이긴 해요. 이 작품에서. <clears throat> 그 다음 구례 곡성 순창 옥천 옥과 진안 장수 원님들이 차례로 모여든다. 자, 여러 사람들이 왔어요. 왼쪽에 행수, 군관 오른쪽에 청령사령이 있고, 본관 사또는 주인이 되어 한가운데 있어 하인 불러 분부하되. 자, 여기 있는 어휘들 잘 좀 챙겨주세요. 제가 조금 잡아드리긴 할게요. 일단 방금 읽은 거 다시 읽어볼게. 왼쪽에 행수부터, 행수. 아까 이 파티장에 이 원님이 모여든 이 남원 관청에 왼쪽에는 행수가 있는데 이 행수 보시면 알겠지만 이 병사들을 지휘하는 우두머리라고 써 있습니다. 이 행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청령과 사령이 있다는데 얘들은 하급 관리예요. 청령, 사령, 약간 경비원이라고 보면 돼요. 그 입구 쪽에 창 들고 어여 누구시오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경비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령 사령이 있고 본관사또는 가운데 있대요. 하인 불러서 이렇게 말했대. 자, 관청색 음식을 담당하는 관리라고 합니다. 관청색을 불러서 다담을 올려라. 자, 이거 한상 이게 정식 세트예요. 어디 보고 있는지 알죠? 우리 19번째 줄이야. 다담을 올리라. 육고자, 자, 푸죽관 담당, 고기 담당하는 노비래요. 육고자를 불러 큰 소를 잡고 예방 불러 악공을 대령하고, 예방은 음악을 담당하는 관리입니다. 그래서 악공, 예, 밴드를 부르자는 얘기고요. 승발을 불러서, 승발은 이제 잡무 보는 사람입니다. 천막을 대령해라. 천막 설치해라. 자, 그리고 여기다 밑줄. 사령 불러 잡인금. 사령 아까 있었나요? 있었어요. 어디 있었게요? 오른쪽에 청령 사령이 있었다는 거 기억나시나요? 그 중에 사령에게 명을 내린 겁니다. 잡상인을 금지시키래요. 됐습니다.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48쪽이요. 조금만 서두를게. 오늘 다 해야 돼. 오늘 과제 없으니까 좀만 힘내봐. 자, 첫 줄. 이런 듯, 48쪽이야. 이렇듯 요란할제 온갖 깃발 삼연육각, 예, 삼연육각 아래 읽으시면 됩니다. 음악이에요. 풍류소리 공중에 떠있고 붉은 옷 붉은 치마 입은 기생들은 흰손 비단 치마 높이 들어 춤을 추고 지화자 두덩실하는 소리에 여기 이미 밑줄 되어 있네요. 어사의 마음이 심란하, 여기다 동그라미 구나. 요 구나 때문에. 구나, 우리 이번 시험범에 들어갈 확률이 높은데요. 높임법 중에 구먼, 구나, 구려 이런 거 했었거든. 여러분들 뭐뭐 구나는 문장의 종류가 혹시 뭔지 아세요? 이 종결어미 있으면? 어머구나. 자, 평서형, 의문문, 명령 이런 거야?
의문.
어? 의문문이야? 구나가 어떻게 의문문이야? 감탄문 아닌가요? 감탄문. 잠깐만. 감탄문이 뭐야? 자기의 정서를 드러낸이라는 뜻이거든요. 말 종결어미를 감탄문 종결어미를 썼다고. 근데 이거 누구 멘트야?
진짜.
서술자의 멘트라고. 서술자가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 다 지웠네. 서술자가 <laughs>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 서술자의 개입 혹은 같은 말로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써있을 겁니다. 네, 써있죠. 그래서 서술자가 심란한 마음을 자기가 직접 드러내어 서술자에 개입해서 이몽룡의 심리를 직접 드러냅니다. 자기의 감정으로. 이몽룡의 심란한 마음을 서술자 자기의 감정을 드러냈어요. 뭘 통해서? 종결어미를 통해서. 제가 왜 지금 종결어미 종결어미 하고 있냐면 만약 이번 시험에 문법이 들어가게 된다면 그 문법 요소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거기가 핵심이 바로 어미예요. 네, 이게 어미라서 그래요. 종결어미였어요. 봐주시고. 조금만 더. 여봐라 사령들아, 너희 사또에게 여쭈어라. 먼데 있는 거린이 좋은 자취 찾아왔으니 네, 술 관주나 좀 얻어먹자 여쭈어라. 이몽룡의 대사죠. 지금 거짓 코스프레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암행어사인데. 저 사령 고동보서. 여러분들 이것도 서술자의 개입이에요. 이 지문 서술자의 개입이 많이 안 나와 있는데요. 저 사령의 고동보서도 편집자적 논평, 서술자의 개입이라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말투 봐봐요. 저놈 보소 이런 거거든요. 자기 생각이 드러나 있어요. 여기도 맞고요. 자, 우리 사또의 거리는 그거였으니 어느 양반인지는 모르오만 그런 말은 내지도 마오. 등을 밀쳐내니 자, 이미 여기 필기 잘 되어 있네요. 어찌하니 명관인가. 명관은 훌륭한 관리라는 뜻입니다. 근데 지금 힘든 거지 양반을 쫓아내고 있어요. 근데 거기다 대고 대단 훌륭한 관리군이라고 했던 거는 반대로 말한 거죠. 반어고요. 하나 더. 인가, 뭐뭐 인가. 역시 감탄형 어미라고 할 수 있겠어요. 나름. 그래서 서술자의 개입도 함께 나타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운봉영장이 이 아저씨 중요하다고 했죠. 여러분들 요 페이지까지만 할게. 좀만 참아봐. 운봉영장 그 거동을 보고 본관사또, 여러분들 본관사또 누군지 알죠? 변사또요. 본관사또에게 청하는 말이 저 거리는 의관은 남루하나 양반의 후예인 듯하니. 예, 아까 옷차림새가 양반 꼬라지를 하고 있었어요. 59, 아니, 오른쪽 페이지 맨 오른쪽에 그림 그려져 있네요. 미남이네요. 자, 그래서 양반의 후예인 듯하니 말쓰가 안 치고 출전을 먹여보내면 어떠노? 여기 운봉영장의 성격과 역할이라 써있죠? 별표 하나만 떼어주세요. 운봉영장 잘 나와요. 낼 게 별로 없어서 그래요.
세 번째 줄 볼게요. 아까 운봉영자의 성격과 역할 지금 오른쪽에 필기된 거 밑줄 치셨죠? 별표 치셨죠? 세 번째 줄 볼게요. 을로 시작해요. 을 대접하는 것을 보아 운봉이 다른 수령들에 비해 여기다 밑줄. 보는 눈이 남다르고 비교적 관대한 성품. 얘는 좀 사랑해 그래도. 그 다음 본관사또 하는 말이 운봉의 소견대로 하오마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왼쪽 보세요. 이 물음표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연기한다면 본관사또의 표정과 말투는 어떠할지. 당연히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네가 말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긴 하는데 썩 내키진 않는다. 그 얘기가 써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다른 내용 설명하느라 좀 시간이 가는데 조금만 오늘 많이 못 쉴 것 같아요. 우리 8분만 쉴게요. 8분만. 살려줘. 가서 좀 대신 과제 없잖아. 5시에 이어서 할게요. 5시에 이어서 할 테니까 늦지 말고 들어오세요.